하천풍원입니다. 미국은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일본은 800만 귀신을 섬깁니다. 아시다시피 일본은 아이를 낳으면 신사에게 바칩니다. 결혼할 때는 주례를 목사님에게 부탁합니다. 세상 떠날 때는 모든 유골과 전 재산을 절단에 바치는 나라가 일본입니다. 일본은 우상국가, 완전 우상국가입니다. 그러더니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일본은 망하고 대한민국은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의 역사로 독립만세를 외치는 열매를 맺게 됩니다. 어떻게 그렇습니까? 드디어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전개됩니다. 미국의 나가사키와 히로시마에 원자폭탄을 투하하여 일본 천황이 항복함으로 우리나라는 식민 지하에서 벗어나 자유해방을 맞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정말 꿈이냐 생시냐 하니만큼 하나님께서 우리나라 이 민족에게 대사를 행하신 것입니다. 무참히 강도 만난 우리나라의 진정한 사마리아인은 바로 미국이었습니다. 6.25 때도 미국을 비롯한 16개국 연합군이 와서 강도 만난 대한민국을 피로써 구출해 주었습니다. 그러기에 미국은 우리나라의 잊을래야 잊을 수 없는 고마운 나라요 혈맹 국가입니다. 따라서 대한민국 국민은 한미동맹을 넘어 한국과 미국은 혈맹관계임을 깨닫고 한미관계를 더욱 공고히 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가 일본과의 관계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미 노무현 대통령 때 우리 돈으로 7천억 강제징용을 보상하고 끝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때 끝냈어요. 예. 하천풍원은 이승만 대통령을 찾아와서 일본인으로서는 처음으로 일본이 한국을 침략한 것을 사죄한다고 사죄한 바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일본의 하토야마 총리는 2015년 8월 21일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을 찾아와 순국열사 추모비 앞에서 무릎을 꿇고 사죄하였으며 2018년에는 우리 원폭 피해자들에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하토야마 총리는 방명록에 이렇게 썼습니다. 만세운동에 힘을 다한 모든 영혼에게 편안함이 있기를 바랍니다.
독립, 평화, 인권, 우애를 위해서라고 글을 썼습니다. 그리고 추모비 앞에서는 신발을 벗고 헌화한 뒤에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어 합장하고 독립투사들의 영혼을 기리는 큰 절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이제 대국이 되어야 합니다. 통크게 용서하고 미래지향적으로 나아가면서 한미일 정말 여러 가지 협조 공조를 강력하게 이루어야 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 한일 관계를 보다 통 크게 참 관계 정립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매우 잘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한국은 이제 통큰 정치를 통해서 처세를 통해서 한국은 대한민국은 함부로 대할 수 없는 나라다라는 인상을 주어야 됩니다. 전 세계 민족에게 한국은 무서운 나라다. 위대한 나라다. 우리가 본받아야 될 나라다. 이런 인상을 끼칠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자, 우리나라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일제에서 해방받았습니다. 6.25 전쟁에서도 승리했습니다. 이제 세 번째는 대한민국은 공산주의의 위협을 극복하면서 오늘 우리는 최후 승리를 향해 전진해야 될 것입니다. 해방 당시 많은 사람들이 공산주의의 위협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나라의 위대한 지도자 한 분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독실한 기독교인이며 장로님이신 이승만 박사이십니다. 이분은 미국 조지 워싱턴대 학사, 하버드대 석사, 프린스턴대에서 국제정치학 박사학위를 받으시면서 철저하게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가 체질화된 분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승만 박사를 예비하셨다가 대한민국을 건국하게 하시고 초대 대통령으로 세우셨고, 이승만 대통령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이라고 하는 4대 기둥을 견고하게 세워 이 나라의 자유의 물결이 넘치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 시절 한국교회는 공산주의가 이 나라와 민족을 망치는 길이라고 생각하고 목숨을 다해 반대했습니다. 기독교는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있어서 어떤 종교보다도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대한민국과 한국교회는 어떻습니까? 주사파 간첩들이 활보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도 존재합니다. 북한의 정찰국장을 지낸 김국성 씨를 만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북한에서는 간첩을 난파할 때 위태로울 때는 종교의 보호막에 숨어라 라고 말한다는데 그게 사실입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그 김국성 씨는 저한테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간첩들이 가장 서식하기 쉬운 데가 바로 교회입니다. 간첩들이 가장 삶의 터전으로 삼고 활동하기 좋은 것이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교회. 한국교회 정신 차려야 됩니다. 국회의원 79명이 교회 폐쇄법을 발의한 바 있죠. 법무부 인권국장이라는 사람이 동성애를 반대하는 기독교는 혐오 집단이라고 말했죠. 통일부 장관을 지낸 사람이 기독교는 재편해야 된다고 이런 말을 했지요. 예? 교회 집사라면서 그런 말을 내뱉고 있어요. 그래도 한국교회에는 침묵 일관입니다. 침묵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깨어 일어나야 하고 대동단결하여 무섭게 항거해야 합니다. 만약에 우리나라가 공산화되면 대번의 교회는 엄청난 학살과 피바람 부는 환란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참고로 제가 2007년도에 한기총 대표회장을 한 일이 있습니다. 그때의 일화 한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대표회장을 할 때 북한의 강영섭 위원장, 조선 그리스도 연맹, 조그련이라고 그러죠. 강영섭 위원장이 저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회담을 하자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회담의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첫째는 정치적인 목적이 있을 것이고, 두 번째는 경제적 실리를 찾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북한은 모든 것은 정치 우선이고 체제 유지가 우선입니다. 이걸 알기에 이번 회담에 임하면 나는 절대로 정치적 발언보다는 신앙적 논리를 전개하겠다고 마음속에 굳게 다짐을 했습니다. 그리고 2007년 6월 6일 날 강원도 고성을 지나서 육로로 군사분계선을 넘어서 금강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현대에서 지은 외금강 호텔에 여장을 풀고 그 다음날 6월 7일 날 금강산 호텔에서 회담을 합니다. 남측에서 4사람, 북측에서 4사람 이렇게 만나서 회담을 합니다. 통성명을 한 다음에 강영섭 위원장이 저더러 하는 얘기예요. 그 서울시청 앞에서 그 집회하면서 그 북한 인권, 인권 그런 말 좀 하지 마시라요. 그러니까 제가 서울시청 앞에서 집회하면서 북한 인권, 인권 이 얘기를 한 것을 벌써 다 알아요. 저를 다 조사해가지고, 예, 다 알아요. 그래서 제가 하는 얘기가 남측에서 북한 인권, 인권 하는 말은 북한 인민들의 삶의 질을 높여주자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무 말도 못해요. 예. 그래서 저도 제안을 했어요. 위원장님, 우리 소래교회를 복원합시다. 예. 그랬더니 소래교회가 어디 있죠? 아, 소래교회가 황해남도에 있지 않습니까? 황해남도 장연군 대구면 송천리에 있지 않습니까? 그랬더니요, 깜짝 놀래요. 어떻게 이용규 대표회장님은 그런 것까지 아세요? 아니, 신학대학에 들어가서 한국교회사를 배우면 우리나라 최초의 자생적 교회이기 때문에 언더우드나 아펜젤러가 1885년에 제물포항을 거쳐서 한국에 들어왔는데 그보다 2년 전에 로스 선교사, 만주에서 선교하던 로스 선교사의 전도를 받고 예수 믿은 서상륜 씨, 그 형 동생 서경조 씨 형제가 1883년에 세운 자생적 교회가 바로 소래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래교회가 없어진 것에 대해서 한국교회에서는 매우 아쉬워합니다. 마음 아파합니다. 우리가 헌금을 해서 모금을 해서 아름답게 잘 지을 것이니 우리 좀 그거 복원하도록 허락을 좀 받아주십시오. 그랬더니요, 저를 쳐다보면서요, 말 한마디도 못해. 예? 그래 제가 그랬어요. 남북이 갈라지기 전에 북한 땅에 3245개 교회가 있었는데 그 교회가 전부 사라져버리고, 예? 사라진 것에 대해서 남측에서는 매우 가슴 아파합니다. 여러분, 1900 교회가 없었는데, 하나도 없었는데 1989년도에 그 세계 청소년 축제를 평양에서 하면서 북한에 교회가 없다는 말을 안 들으려고, 그 말을 듣지 않으려고 1888년에 봉수교회를 세웠고 1989년 1년 후에 여러분 칠골교회를 세운 겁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역사를 분명히 알고 북한 사람들을 대해야 되거든요. 그래 제가 그런 얘기를 쭉 하면서 3245개 교회가 없어졌는데 우리 앞으로 남북이 합해서 하나가 돼가지고 우리 교회 많이 세우십시다. 교회를 세우자고 그러니까 아마 저하고 회담한 것을 매우 후회했을 겁니다. 예? 공연히 회담하자고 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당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을 것이 틀림없다고 말이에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 깨달아야 될 것은 북한은 김일성이 들어서서 완전히 교회를 다 싹 쓸어버렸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북한입니까? 주사파들에게 묻습니다. 그래도 북한입니까? 기독교회 안에 여러분 북한을 찬양하고 여러분 북한을 도와야 된다고, 북한 정권을 도와야 된다고 그러고 해가면서 교회를 원수로 알고 있는 북한을 찬양하는 이런 무리들이 교회 안에 심지어 목사님들 가운데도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통탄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통탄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일본 사람들 앞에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해방을 받았어요.
이제는 지금 우리나라를 혼란하게 만드는 주사파 세력, 이 세력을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로 완전히 청산해 버린다고만 하면 우리나라는 정말 전 세계 으뜸가는 선진 대국으로 높이 높이 부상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만약에 윤석열 정부가 이 문제를 똑바로 해결하지 못한다고 하면 윤석열 대통령도 나중에 대통령 끝난 다음에 비참해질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 기억해야 될 것은, 예? 우리 하나님의 역사는 기가 막혀요. 어떤 면에서 세상에 어떤 사람들은 윤석열 대통령더러 준비되지 않은 대통령이라고 그러는데 저는요 기가 막히게 준비된 대통령입니다. 옳고 그른 시비곡직을 올바로 가릴 줄 아는 정치, 경제, 문화, 모든 종교, 모든 분야의 범죄자들을 전부 예리하게 발췌해서 옳고 그른 것을 딱딱 가릴 줄 아는 윤석열 대통령을 하나님이 윤석열 씨를 대통령으로 세운 거 보면 하나님의 섭리는 기가 막힙니다. 내 생각은 네 생각과 다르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 정말 우리 하나님은 인간의 생각을 초월하셔서 대한민국을 섭리하고 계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더 크게 아멘 합시다. 윤석열 대통령 승리하셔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참 잘하고 계셔요. 로마서 15장 13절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안을 믿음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시기를 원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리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틀림없이 일제시대에 승리케 하신 하나님, 6.25 때 승리케 하신 하나님, 이번 이 시대에 주사파 세력, 공산 세력을 완전히 하나님은 꺾으시고 통쾌하게 자유민주주의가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가 힘있게 부흥발전 성장해서 앞으로 기독교 신자가 2천만, 3천만, 4천만, 5천만 돼요. 마침내는 전 세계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종주국이 될 뿐만 아니라 전 세계 으뜸가는 모범국가로 우리 하나님은 우뚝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얘기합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을 망치기 위해서 별짓을 다하는 주사파 세력들 정신 차리고 들어야 됩니다. 옛날 일제시대 일본 사람들 앞에 알랑거리면서 매국노 역할을 했던 이완용에 대한 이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완용 씨는 나라 팔아먹은 매국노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세상을 떠나서 여러분 그 관뚜껑에다가 뭐라고 써있느냐 한번 들어보세요. 조선 총독부 중추원 부의장 정이위 대훈위 후자 우봉지 우봉 예 이공지구 이렇게 25자 거창했어요. 그때 당시만 해도 화려했겠죠. 예, 그 영광, 그 영에 화려하다고 생각했겠죠. 그런데 여러분, 매장한 지 54년 만에 증손자가 1979년 4월 30일, 예, 그 증손자가 그때 38살인데 증손자가 경찰관 입회하에 이완용의 묘를 파묘해버렸습니다. 완전히 파헤쳐버렸습니다. 그러면서 남긴 말 한마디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오래 남겨둘수록 치욕만 남는다. 현재 주사파 세력들 들으시오. 나라 팔아먹으려고 하는 주사파 세력들이 바로 매국노 아닙니까? 지금은 나라에 뭔 지들을 가지고 있으면서 교회 폐쇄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뭐 연방제 추진해야 된다, 별소리 다 하지만 이완용의 말로를 보세요. 그런데 죽은 다음에 그 관뚜껑을 원광대학교 박물관에서 5만 원에 사갔습니다. 금이빨 5개가 있는데 그거 3만 원에 팔렸어요. 이게 이완용의 말로입니다. 이완용은 자손들에 의해서 참형을 당한 것입니다. 비참하게 참형당했습니다. 우리나라를 팔아먹으려고 하는, 우리나라를 북에다가 넘기려고 하는 세력들, 이완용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정신 차려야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참석하신 분들은 대한민국의 격동기를 살아오신 분들입니다.
저도 나이가 80 넘어 살아오면서 수많은 격변의 장을 겪어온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 지도자들이 더 정신 차리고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뜻있는 기독교 신자들, 정말 내공이 깊고 실력 있는 이런 분들을 지도자로 앞으로 내세워서 나라 살리는 데 앞장섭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정말 우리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는 정말 기뻐 춤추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놀라운 역사를 또 한 번 우리 하나님은 이 나라 이 민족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중심으로 바라면서 간단하게 설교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을 사랑하심을 감사합니다. 어려운 격동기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성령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항상 승리케 하시고 승리케 하신 하나님은 우리나라 현재의 어려움을 주께서 아시오니 주사파 세력, 공산 세력, 정말 참 친북, 맹복 세력들 완전히 꺾어주시고 윤석열 정부가 크게 승리하게 하셔서 대한민국이 가도 가도 천년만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앞서가는 승리로운 대한민국 꼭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도자의 김동건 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모든 회원들 전체가 한마음 한뜻 되어 나라 살리는 일에 앞장서게 하여 주옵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